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나는이라는 찬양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네, 오늘은 용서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상처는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자녀를, 그것도 두 명이나 잃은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처를 극복하고 자녀의 생명을 앗아간 사람까지 용서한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젠트리 에딩스 목사님 부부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과속하는 트럭이 목사님 가족이 탄 차량을 덮치면서 두 살 난 아들이 현장에서 죽었고, 당시 태중에 있던 둘째 아이는 조산되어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죽고 말았습니다. 두 아이를 잃은 슬픔은 너무나 컸으나 목사님 부부는 트럭 운전사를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목사님은 아이들의 장례식장에서 하나님의 선물이었던 두 아이를 빼앗아간 트럭 운전사를 용서합니다. 이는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나와 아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트럭 운전사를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년 뒤 하나님은 목사님 부부에게 쌍둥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지만 주님의 사랑이 임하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상처를 극복할 수 없지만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상처를 극복하고 고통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용서라는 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든 건데요. 특히나 이렇게 젠트리 에딩스 목사님 부부처럼 참 그런 현실에 닥친다면은 어, 저는 글쎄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믿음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주님께서 어, 저희에게 그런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계속해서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네, 용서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나는 찬양 계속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계속 묵상할게요. 아멘. 감사합니다.